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뭐야?
와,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야, 진짜! 야, 야, 이거는 너무, 야, 마지막에 한 끗 차이야. 에이, 오는 것 같아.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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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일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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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셔! 잠깐만, 부셔, 부셔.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죽어라!
너 어딨어?
바로 뒤에!
아, 지금 일단 잠깐만, 잠깐만. 오지 마! 야, 오지 말라고. 야, 오지 마. 오케이. 아, 이거 빨리 캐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오, 바로 와준다. 오케이.
거짓말, 거짓말하네.
오케이, 바로 뒤에. 오케이, 바로 뒤에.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아!
아, 거짓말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야, 이거 짱 많아. 야, 죽여, 죽여.
<laughs> 아, 바리케이트라니.
야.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죽어라!
야.
죽어라! 자, 죽어라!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laughs> 대기샷. 이거 빨리 부셔, 이거 부셔, 이거 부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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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어라!
야, 하지마. 야, 오지마. 다 부셨어. 오케이. 야, 점프샷 하지마. 어서 점프샷이야. 어서 점프샷이야. 나이스, 죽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버튼. 야, 눌렀다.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야, 보이나? 야, 보이나? 야, 보이나? 나이스, 이겼어.
나한테 불리한 게임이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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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뻔했네. 옐로우? 나이스, 삼 대 일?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블랙이네. 다음은?
야, 뭐 말. <laughs> 어, 어두 침침해가지고 니 다크서클 마냥, 어?
끝났지. 블랙하면, 블랙하면 빅민이지.
그놈의 다크서클 왜 그렇게, 왜 이렇게 짙은 거야, 너? 영상 볼 때마다, 어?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은, 부들부들은. 블랙 할게요. 에, 깜장색도 그냥 먹어주죠, 뭐. 이 클래스가 있지.
Black and white. 어디있지 블랙? 여기 있다.
너, 너 어딨어? 어. 빨리 와. 오케이, 그거 누르고. 이거, 이거 눌러, 이거 버튼. 오케이. 사과는 왜 주는지 모르겠지만 챙겨갈게요. 가죠. 블랙입니다. 블랙은 더 파쿠르 챌린지. 아, 이거 장애물이구먼. 장애물 먼저 극복하고 결승점에 도달하면 이기는 것 같아요. Only flip this lever one time.
오케이, 오케이.
Do not flip it twice. 한 번 하라는 것 같은데? 두 번 내리지 말고 한 번 내릴까?
아, 내가 해석해줄게.
이렇게 하면 된 것 같아요. 레디? 오케이. 두 번 하면 안 돼. 한 번만 해.
오케이, 역시 예상대로.
간다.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뭐야?
와, 와, 와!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봐, 없어져. 야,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If you give up, press the button and tell player to.
나이스.
뭐야? 아, 이거 여기 포기하자고 말하는 것 같은데? 동의하에 포기하는 건 것 같은데? 어.
와, 진짜 어렵다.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간다? 일단 해볼게. 이거 어떻게 해?
아, 아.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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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야! 어, 야, 잠깐. 이게 깜빡이는 타이밍이 있어. 아, 야, 잠깐만. 야, 이거는 너무 어려운데? 아, 야, 야!
쭉!
아, 야! 아, 어, 야, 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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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플래그는 나 이것! 플래그는! 플래그는 나 이것! 아! 많이 왔는데!
호이자, 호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다.
호이자, 호이자, 아, 야, 야.
아, 패턴 알았어. 패턴 강강 중간이야.
호이, 강강 중강량.
오케이.
오케이, 강강, 강강 중강량, 아, 아. 강강수월래 강강수.
패턴이 보였다!
아, 어, 나 거의 다 왔는데. 아, 나 진짜 거의 다 왔는데.
패턴이 보였다. 강강 중앙약!
강강수, 아, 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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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약은 역시 후시진. 어, 뭐야. 나 왜 뒤로 빠졌어? 아, 나 뒤로 빠졌어! 처음으로!
너 뒤로 빠졌다고? <laughs> 호이자, 호이자, 아, 야, 진짜.
강강 중앙약! 약은 역시 후시진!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월드컵!
월드컵 왜 나? 호이자, 아, 야, 잠깐만. 야, 야, 이거는, 야, 야, 이거는 어떻게 인간이 깰 수 있나?
믿습니다.
확실해?
믿습니다.
야, 안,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아, 야, 야, 잠깐 껴. 호이자, 호이자, 아, 아,
어, 그...
어, 야, 아, 야, 뒤로 빠졌어!
나이스!
<laughs> 여기는 근데 쉬워요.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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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강강 중앙약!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깝다.
약은 역시 후시.
호이자, 호이자, 아, 아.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아, 여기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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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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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와! 와!
어허, 진정해. 스탑, 스탑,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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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아, 아깝다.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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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시네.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아, 이거였는데.
오케이?
지금까지 몰랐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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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 떨어졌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저기, 저기 합의, 합의하죠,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깰 것 같아.
합의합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뒤로 빠졌어!
<laughs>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뭐야, 뭐야. 가끔 안 되네? 점프만 하면?
아, 뭐야? 아, 뭐야? 아, 어, 그러니까, 이거 가끔 빠지네?
가끔 빠져요, 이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저기까지는 빨리 가야 돼.
저기까지만 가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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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이스! 깼다! 깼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극한! 아! 여기만 깨면 돼요, 이제.
에, 지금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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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떨어져, 이게! 이게 떨어지다니!
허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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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허이자요 극한이다, 이거.
나이스.
이야토! 이야토! 깼다! 야토! 야, 깼어? 보이나? 야, 이거 보이나? 야, 어, 왜 때려? 나이스.
승부는 페페페페 승승승승승이지.
<laughs> 뭔 소리야? <clears throat> 블랙? 나이스!
아, 이제 눈 뜨고 해볼까?
사 대 일이에요, 사 대 일. 제가 뭐 이제 두 번만 더 이기면 뭐 게임은 끝났다고 볼 수 있죠.
아, 저 피자기 있습니다. 에어컨 킵니다.
오, <laughs> 오렌지, 오렌지.
어, 시원해져라!
가죠. 가죠, 가죠.
요거 체크해놓고 사과 안 챙겨가면, 안 챙겨가면 섭섭하니까. 다음 라운드는 오렌지 라운드예요. 오렌지 스테이지. 티엔티 run. 야, 티엔티 run이다. 어?
아, 내 전문 안내.
티엔티 run 알죠? 하이픽셀 서버 있는 거죠? 어, This is 티엔티 challenge. The player for 아, 먼저 떨어지면 지는 거고요. 예, 끝까지 버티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야, 봐봐. 어떻게 생겼나?
아, 먼저 떨어지면 지는 거?
여기 아닌가?
어허.
일단 가죠. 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있자. 어, go through this door at the same time. 야, 동시에 가래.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어딨어? <clears throat> 들어갔어?
건너편.
어, 어, 야, 여기, 야, 바로 시작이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너 어딨어?
여기요!
그래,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누르라고.
건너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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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하나, 둘, 셋. 가자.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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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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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하지마, 야, 때리는 게 어딨어? 야!
야호! 야호!
<laughs> 아!
<laughs>
너 받았어?
아, 나 아직 살아있지. 어, 이제 떨어졌다.
아! 어! 아, 사기당했어.
끝났네.
야! 야!
<laughs> 아니, 때리지를 말란 말이 없으니까.
야! <laughs> 그렇긴 하네요. 야, 어떻게 됐어?
근데 왜 안 주지?
안 줘? 어?
왜 아무것도 안 주지?
뭐야?
뭐지?
뭐지? 왜 안 줘?
왜죠?
몰라, 다시 해보자. 하나, 둘, 셋. 왜 안 줘? 원래 마지막에 죽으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내가 죽을게.
버튼이 있나? 어, 어.
어, 어, 버튼 있나? 양심상 하는 게 있나? 없는데?
응? 그래도 이겼는데?
어?
아예 버튼이 없어요, 아예.
이거는 뭐 비크민이 이기긴 했죠. 비크민이 이겼으니까 나 뭐 비크민이 이긴 걸로 할게요. 야, 네가 이긴 걸로 할게.
에이, 또 룰에 준수했지, 또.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여기 스폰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있자. 스폰으로 와서 오렌지색 양털 주도록 하죠 뭐. 아, 나 진짜 한 대 맞았네 이걸.
으흐.
<clears throat> 야, 내가 꺼내줄게.
대역전극 가나.
어, 있자. 내가 또 꺼내줄게. 오렌지색. 오렌지색이면 주황색이지? 여기. 자, 넣어봐.
좋아, 대역전극 가나.
넣어봐.
오렌지. 여기 있다.
오, 됐네, 됐네, 됐네.
어, 깨지네, 깨지네.
오케이, 오케이. 깨졌어요.
예.
사 대 이.
<clears throat>
자, 밝게 가죠. 어, 있죠, 어, 있죠. 다음 라운드는 이제 칠 라운드. 핑크네요. 핑크, 핑크. 야, 핑크 나지. 야, 딱 봐도 내 핑크에 어울리잖아. 어? 보조개 핑크. 이거. 홍조, 홍조.
에이, 핑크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긴 한데.
야, 홍조, 홍조. 홍조. 설마 에이핑크 아니지?
어.
에이핑크 아니지? 어?
<laughs>
슬퍼하지마, no no no. 혼자가 아니야, no no no. 어, 어, 야, 눌러, 눌러. <laughs> 에이핑크 팬분들 죄송합니다.
좋아, 역전 간다.
야, 역전하기는 글렀어. 사 대 이야. The Maze. 어, 야, 이거 미로인가 봐, 미로. 어? 미로, 미로, 미로. 어, 아, 간단하네요. 먼저 결승점에 도착하면 이기는 거예요. 미로를 통과하는 것 같아요. 야, 간다.
이건 운인데, 결국.
하나, 하나, 둘, 셋. 야, 미로가 운이라니.
간다!
미로는 마 오른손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 어? 미로는 오른손의 법칙이 있다고.
뭐야, 막혔어.
네, 여기 막혔고요. 이제 오른손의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또 이렇게 어, 막혔.
그렇다면 난 왼손으로 간다.
어, 막혔. 잠깐만, 이거 막혔는데요. 어, 이 오른손의 법칙.
오른손의 법칙으로 깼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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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봤냐? 야, 야, 어딨어? 야, 미로는 오른손의 법칙이야. 오늘 또 하나 배워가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못해내서!
나이스.
손이 나빴네.
핑크, 핑크, 핑크. 오른손이 뭐가 나빠. 오른손은 정직해. 오케이, 오 대, 오 대 이, 오 대.
에이, 다 이기면 또 동점이네.
야, 오 대 이야. 여기서 내가 한 번만 더 이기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이, 에이, 오 대오, 오 대오 만들 수 있지 또.
어? 팔 번 퍼플. 자, 오케이, 가죠. 퍼플은 뭘까요?
퍼플.
오케이. 이거 눌러. 눌렀어?
눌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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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눌렀다. 안 눌렀다.
갈게요, 퍼플.
뿅!
어? 야, 이거 끝난 거 같아.
돼요.
dropper야? 도로퍼 모르냐? 도로퍼? 야, 도로퍼 모르냐?
끝나기는.
This is the dropper challenge고요. 먼저 맨 아래쪽에 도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야, 간다, dropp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서 또 마지막에 dropper가 나오네. 어?
대역전극이.
제가 또 dropper의 황태자죠.
오, lag, lag. 아니구나.
여기 뭐야? 사과가 왜 들어있네? 어? 오, 오, 야, 오, 어, 일단은 뭐 가뿐히 한번 뛰어볼까요?
아, 이렇게. 어허.
가뿐히 한번 뛰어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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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요런 느낌? 아, 이제, 이제, 나, 아, 가이드 알았다, 이제.
요, 요런, 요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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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여기서 떨어지고,
요, 요런 느낌?
이렇게 완벽하게 쌀,
요, 아, 아, 아. 아이, 질 수 없는데, 이거? 요런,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아! 아깝다, 아깝다!
이렇게 가서,
요러, 요렇게로, 요런, 요런 느낌! 그러지, 그러지! 그라, 아!
이렇게 가면, 되네?
아.
안 되잖아.
그라지, 그라지, 아! 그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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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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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왜 안,
아! 아! 여기만, 여기만 통과했으면 끝났는데.
아, 이렇게. 이제 알았다.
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아, 아!
좋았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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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거 진짜 좀, 좀 어려워, 이거. 제가, 제가 도로퍼로서 말씀드리는데 이거 좀 어렵습니다.
너무 많다. 왜 이렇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여기로 갔다가, 이거 중앙으로 가면 안 되네?
아!
안 돼.
아! 야, 이거 짱 어려워. 진짜 미치겠다. 이게 도로퍼 황태자 또 보여줘야 되는데, 클라스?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다 왔는데! 야! 야! 진짜 다 깼거든, 나?
에이.
야! 나 진짜야! 거짓말 아니라! 야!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나 거의 물까지!
에이.
물, 물 바로 옆까지 왔어!
이럴 수가. 안 돼, 돼.
아. 아. 와.
아! 여기가,
와, 그래도 여러분 이게 클래스죠.
아, 발가락만 안 걸렸어도.
아오!
어, 여기가 아니야. 잘못 떨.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야, 진짜! 야, 야, 이거는 너무! 야, 마지막에 한 끗 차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결국 최후의 승자가 진정한 승자가 되는 거야.
아! 와, 야, 이제 여기까지는 쉽게, 쉽게 한다. 야, 아.
아! 발가락!
아! 아! 야, 이거 진짜 미치겠네?
난 발가락이 싫어.
오케이! 아!
발가락아 조금만 움츠려줘. 아.
야, 이거 진짜 와, 짱 어렵네요 이거.
발가락아, 발가락아, 너 잠깐만 없어져도 돼.
아,
아.
요쪽으로 요쪽으로 요쪽으로.
없어도 돼. 잠깐 내가 쉬어줄게 발가락아.
발가락한테 휴가를 왜 줘?
아, 발가락아.
야, 너는 물 구경도 못했잖아.
아이, 구경했지. 아,
오케이! 나이스! 깼다!
아, 내 진짜 떨어진다.
<laughs> 야, 봤냐?
말도 안 돼.
야, 야, 도로퍼 누님 한번 불러봐.
말도 안 돼.
어? 도로퍼님, 도로퍼님. 아, 이 밑엔가? 아이고, 또 여기네, 여기네.
발가락.
아이고, 야, 비...
아, 나도 왔는데.
야, 야, 이제, 이제 여기 봤냐?
<laughs>
야, 글로 오면 안 돼. 이게 딱 센터로 와야 된다고, 바보야. 어? 한번 구경, 구경 좀 해볼까요?
발가락아.
어차피 뭐 제가 이겼는데. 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잖아. 이 사이로 잘 떨어지면 돼. 아이고, 야, 이거, 야, 이거 클래스가 다르네. 안 돼, 안 돼.
발가락아 제발.
<laughs> 야, 어떻게 일로 빨아 빠졌을까요? 대단하네. 에이, 비크민의 고통을 덜어주죠. 예, 고통을 덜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끝났어.
<laughs>
<laughs> 나이스! 역시 도로포. 아이고, 야, 이거 하나, 두 개 빼고 다 여기네. 이미 뭐 게임은 끝났어요, 여러분. 게임은 제가 육 대 이라 나머지 스테이지 다 져도 제가 이겨요. 하지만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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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우니까 한번 가죠.
아니, 캐, 캐릭터 지키려고, 캐릭터.
두 라운드 남았어요.
내가 패, 패배하는 캐릭터 지키려 그랬지.
여긴 이제 브라운 갑니다. 뿅.
오!
응?
또? 설마?
야, 여기 내 거야. 여기, 아, 아니구나. 야, 한 세트씩 가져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위에도 있는데요?
챙겼어? 어, 이거 뭐야?
이거 한쪽씩 갖는 거 아닌가, 다?
싸우는 건가? 어, 어, 그래. 한쪽씩 가져. 어, 어, 좋아.
급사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세팅을 좀 잘해야겠네. 뭐 하는 거지?
이거를
오케이. 요거 이렇게 하고. 아니야, 이렇게 하고. 회복 포션, 재생 포션, 재생 포션 챙기고요. 황금사과, 조약돌 빵. 오케이, 됐어. 야, 준비 끝났어. 어, please press the button on the lapis before starting. 시작하기 전에 이걸 누르래요. 네, 누르면 되겠죠?
오케이.
누르고. 자, 일로 와봐. 어, 뭐야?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야, 몬스터. 야, 잠깐만. 야, 몬스터, 나 문 좀 열어줘봐. 야, 뭐, 어, 야, 잠깐만. 책, 책 없어?
<laughs>
책? 설명을 읽어야겠어. 설명을 읽어야겠어. 뭐 하는 건지.
아, 더 많이 잡으면 이기는 건가, 혹시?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지 말고. 음, in this challenge, both of you will be fighting the mobs together. 아, 야, 야, 이거는 우리 경쟁하는 게 아니래. 어, 이거는 그냥 둘이 팀으로 하는 거래요.
어, 그러면.
팀으로 하는 거고. 아, 이거, 그러니까 무조건 둘이 같이 해야 깰 수, 깰, 깰 수 있나봐. 그래서 예, 성공하면 둘 다 블럭을 준대.
음, 음.
음, 음, 저 밑장 빼기, 밑장 빼지 마시죠.
어, 어 그렇구나. 어, 그렇군. 아, 맞다니까.
밑장 빼기입니까?
아, 맞다고. 야, 왜 못 믿어?
밑장 빼기입니까?
아, 밑장빼기가 아니라 진짜 맞다고. 책에 네가 읽어봐, 네가 읽어봐. 못 읽, 못 읽겠지만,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거 봄. 잘 봐. 내가 이제 봅니다.
맞다, 맞다고. 둘이 협력해가지고 둘이 같이 양털 얻는 거래. 이거는 두 개 준대.
In this, in this challenge, 어, 이 게임은, 어, 더 많은 몬스터를 잡은 자에게 블록을 줍니다.
어, 어. 뭐 말도 안 되는 해석하지 마. 그렇게 안 적혀있거든.
이렇게 써있구만.
안 됨. 야, 사기는 안 쳐.
<laughs>
내가 또 이런 걸로 막, 어? 에, 믿고 우리 둘이 힘을 합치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간다. 가져. 들어와. 거봐, 길도 하나잖아.
진짜네.
어, 어, 미안. 야, 몬스터 짱 많아. 야, 몬스터. 야, 몬스터. 잡아, 잡아. 야, 죽여. 야, 뒤에! 야, 뒤에! 피크민아, 뒤에!
와!